실력은 우수하나 불안정한 정신상태로 인해 성격이 포악하고 자기 중심적이었던 인디애나 페이서스의 론 아테스트. 게다가 프로의식도 부족하다 보니 팀원들에게 여러모로 많은 민폐를 끼쳤고, 거기다 심지어 구단의 배려와 믿음마저 물거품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이에 따라 미움을 잔뜩 받은 그는 결국 05-06 시즌 도중 새크라멘토 킹스로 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경기장 안팎에서 비도덕적인 행동을 일삼았으며 자신의 애완견을 77일간 방치하여 동물학대 혐의로 기소된 적이 있었고, 한술 더 떠 아내를 때리는 가정폭력까지 저질렀습니다. 이는 공개 석상에서 사과를 할 정도로 매우 충격적인 이슈였으며 노동석방이라는 판결 아래 그는 한동안 감옥에서 지내며 경기장으로 출퇴근을 하였습니다. 허나 이렇게까지 행실이 최악인데도 불구하고 구단은 전적으로 아테스트를 밀어주었는데, 왜냐면 그 누구로도 대체 불가능한 최고의 수비수이기 때문이고, 당시 06-07 시즌 평균 스틸 개수가 리그 전체 1등이었으며 이와 더불어 공격 또한 평균 득점에서 팀 내 2등을 확고히 자리하고 있는지라 평판과 달리 선수 본연의 가치만큼은 정말 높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07-08 시즌에는 평균 득점 20점대를 달성했으며 이처럼 기량이 인디애나 시절 버금가는 전성기였기에 다른 구단들로부터 영입에 대한 관심을 끊임없이 받았습니다. 그러자 자신감이 넘쳤던 아테스트는 진지하게 우승을 열망하기 시작했는데요. 때마침 리그에서 보스턴 셀틱스와 LA 레이커스와의 플레이오프 결승이 진행 중이었고, 위압감을 비롯한 현장의 모든 분위기를 실감하기 위해 그는 관중석에서 경기를 직관하였으며, 그리고 한편 개인적으로는 슈퍼스타 코비 브라이언트의 광팬이었기 때문에 내심 레이커스를 응원했습니다. 허나 우승 트로피는 6차전을 끝으로 보스턴의 차지가 되었는데, 이날 레이커스는 무려 39점 차의 참패를 당했으며 아테스트는 무척이나 속이 쓰렸습니다. 답답한 마음에 그는 곧장 레이커스 라커룸으로 달려가 감독을 만났는데요. 그러더니 대뜸 자신을 영입한다면 반드시 우승시켜주겠다는 제안을 하였고, 이를 똑같이 샤워실에 있던 코비 브라이언트에게도 직접 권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를 데려간 팀은 레이커스가 아닌 휴스턴 로켓츠였으니 비록 코비와 대업을 같이 하지는 못하게 되었으나 사실 한편으로는 팬심만큼이나 그를 꺾어보고 싶다는 욕망도 가득했으며 휴스턴 역시 전력이 꽤나 강한 팀이었기에 우승을 향해 필사적으로 뛰었습니다.
야오밍이라고 하는 키가 2m 29cm로 리그에서 가장 컸던 거인과 함께 수비를 책임졌고 공격에서도 그와 나란히 팀 내 평균 득점 1, 2등을 도맡았으며 참고로 당시 아테스트는 3점 성공률마저 40%에 육박한 정상급 올라운드 플레이어였습니다. 이처럼 둘을 중심으로 공수 모두가 탄탄했던 휴스턴은 정말 난공불락 그 자체였는데요. 그러나 이는 코비 브라이언트만 만났다 하면 산산이 깨 부서져 버렸습니다. 정규 시즌 때 레이커스와의 4번의 격돌 중 4번을 전부 패배했으며 아무리 아테스트가 신경전과 몸싸움의 대가라 할지라도 승부욕의 화신이라 불리는 코비에겐 그닥 걸림돌이 되지 못했습니다. 어떤 형태로 압박을 당하든 그는 절대 평정심을 잃지 않았고 버티는 것뿐만 아니라 오히려 맞대응까지 했으며 아테스트의 화를 돋구어 스스로 자멸하게 만들었습니다. 레이커스와의 플레이오프 2라운드 2차전 때 아테스트는 경합 도중 코비에게 팔꿈치로 가슴을 맞은 적이 있었는데, 하지만 정작 파울이 불린 쪽은 아테스트였으며 이에 대해 항의를 하다 결국 그는 퇴장을 당했고 경기는 13점 차로 대패하였습니다. 게다가 무지막지하게 힘든 와중에 야오밍이 발목 부상으로 결장을 하게 되었으며 간신히나마 겨우 마지막 7차전까지 버티기는 했지만 끝내 레이커스에게 19점 차로 짓뭉개지면서 우승에 대한 아테스트의 소망이 몰락해버렸습니다. 더군다나 그날 경기 직전 늦잠을 자 지각을 하는 바람에 구단주에게 미운털까지 단단히 박혔는데요. 그는 숙소에서 경기장으로 이동하는 통근버스를 두 번이나 놓쳤으며 마지막 세 번째 버스만큼은 탑승에 성공했지만 하필 거기엔 구단주를 비롯한 높은 직책의 사람들이 타고 있었고 당시 아테스트는 민망하게도 속옷 차림이었다고 합니다. 그 일로 재계약이 물 건너가 자유계약 시장으로 나오게 됐는데 개인적으로 몇몇 슈퍼스타들에게 동업 제의가 들어왔지만 허나 그들과 함께하기보단 맞상대를 하고 싶어 했으며 승부에 대한 자신만의 철학과 자존심이 여전히 견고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구단들은 그에게 전혀 관심을 보이지 않았고 시간이 지나도 아무런 연락이 없자 아테스트는 초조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불량하고 저속한 이미지인데다 나이마저 벌써 30에 접어드는 론 아테스트. 이제는 기량이 하락할 것만 같은 우려가 있었기에 전보다 큰 메리트가 되지 못했고 아무도 선뜻 영입을 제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때 유일하게 어느 한 팀이 손을 내밀어 주었으니 거긴 바로 일전에 한번 아테스트가 우승시켜주겠다고 호언장담한 LA 레이커스였으며 연봉은 기대 이하였지만 계약 기간이 무려 5년이었습니다. 얼마 전 우승을 달성한 레이커스는 이번 시즌의 2연속 제패를 목표로 삼았는데요. 그러자 아테스트는 만약 실패 시 이에 대한 팬들의 비난과 모욕을 자신이 전부 뒤집어 쓰겠다며 각오를 내비쳤고 돌이든 토마토든 마음껏 던지라 하였습니다. 그만큼 자신감이 엄청났으며 코비 브라이언트와 같이 뛸 수 있게 되어 기대가 부풀어 올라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막상 팀에 합류하고 나서는 매일매일이 스트레스였는데요. 감독의 공격 전술이 너무나 복잡하고 다채롭다 보니 훈련 때마다 매번 패닉을 겪었으며 공간 창출을 위해 쉴 수 없이 움직여야 하는 과정에서 동선을 자주 헷갈려 했고 그로 인해 핀잔과 욕설을 포함하여 오만가지 잔소리를 들었습니다. 이에 하도 성질이나 가끔씩은 감독과 말싸움을 벌이기도 했지만 그래봤자 시스템 부적응자로서 자신만 초라해질 뿐이었고 이렇게까지 기강이 엄격한 팀은 생애 처음이었으며 거기다 승리에 대한 압박감도 매우 심했기에 우승의 길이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음을 뼛속 깊이 실감하였습니다. 허나 그렇다고 하여 이대로 가만히 주눅들 성격이 아니었는데요. 팀 전술에 익숙해지기 위해 퇴근한 뒤에도 그날 배운 피드백과 훈련을 복습하였으며 모르는 것에 대해서는 항상 솔직하게 조언을 구했고 기존 우승 멤버들과의 합을 제대로 맞추고자 부단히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슛 연습도 게을리하지 않았으며 3점 성공률 같은 경우 팀 내에서 두 번째로 높았습니다. 비록 전술 이해도는 지극히 낮았지만 이는 활동량과 hustle 플레이 그리고 대인방어와 같은 개인적인 활약상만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되었는데요. 감독이 극찬을 아끼지 않을 정도로 수비가 훌륭했고 스틸은 물론 리바운드와 블락까지 여러 방면에서 기여를 했으며 상대가 제 아무리 스타 플레이어라 할지라도 아테스트가 붙으면 모두가 하나같이 쩔쩔 맸습니다. 더불어 공에 대한 집념과 근성 역시 정말 무서울 정도로 뜨거웠고 다치든 말든 상관없이 항상 적극적으로 자신의 몸을 내던졌으며 심지어 양발 모두 족저 근막염을 앓고 있음에도 이를 꾹 참고 계속 경기를 뛰었습니다. 이러한 헌신 덕분에 레이커스는 수비 지표가 1년 전보다 더 나아졌고 더 나아가 팀 순위에서는 서부 1등을 차지했는데요.
이후 플레이오프 1라운드에서 서부 8등인 오클라호마시티 썬더와 맞붙었으며 당시 거기엔 케빈 듀란트라고 하는 득점왕이 위세를 떨치는 중이었지만 아테스트가 끈질기게 달라붙어 그를 억제해준 덕분에 시작부터 레이커스가 홈에서 2연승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었습니다. 정규 시즌 때 평균 45%였던 듀란트의 필드골은 플레이오프에서 35%로 하락하였고 그렇게 시리즈 내내 아테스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지 못한 그는 기어코 6차전 때 23개의 슈팅 중 18개를 실패하는 최악의 성적을 냈으며 그 덕에 이날 간신히 1점차 승리를 거둔 레이커스는 최종 스코어 4대2로 2라운드 진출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다음 상대로는 유타 재즈와 격돌했는데요. 운이 좋게도 상대 측의 부상자가 많아 1라운드보다 훨씬 더 난이도가 쉬웠으며 끝내 레이커스는 단 한 번의 패배 없이 전승으로 3라운드에 올라섰습니다. 또한 이 기세 그대로 피닉스 선즈와의 맞대결에서 1차전을 21점 차로 압승하였고 두 번째 경기도 마찬가지로 10점 차 이상의 대승을 거두었으며 피닉스는 수비가 최약점인지라 분주하게 움직이는 레이커스의 유기적인 플레이에 하염없이 휘둘렸습니다. 하지만 당혹스럽게도 유리했던 전세가 갑자기 뒤집어지고 말았는데요. 피닉스가 수비는 허술하지만 반면 공격만큼은 리그 전체 1등이었으며 빠른 템포가 특징인 그들은 홈그라운드에서의 3차전부터 레이커스 진영을 정신없이 들쑤시고 다녔고 절대 수비 형태를 갖출 틈을 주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득점을 여러 명에서 골고루 하는 식이다 보니 아테스트의 에이스 킬러 역할이 무색해질 수밖에 없었으며 그대로 내리 2연패를 당하면서 2대2 동점이 되자 승부는 예측 불가능한 오리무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레이커스는 반드시 주도권을 잡기 위해 5차전에 사활을 걸고 초반부터 강하게 밀어붙였는데요. 허나 이 같은 간절함은 피닉스도 마찬가지였고 무려 18점 차까지 떨어뜨려 놨음에도 그들은 이를 악착같이 쫓아왔으며 시간이 지날수록 레이커스의 분위기가 점점 사색으로 변해갔습니다. 거기다 설상가상으로 아테스트가 필드골 12%에 3점 성공률 0%로 극도의 부진을 겪는 중이었고 그렇게 헌납한 기회들이 쌓이고 쌓여 3점차까지 추격을 당하게 되었으며 더군다나 이마저도 결국에는 막바지에 완전히 따라잡히고 말았습니다.
순간 레이커스 홈구장은 초상집이 되어버렸고 당시 남은 시간은 고작 3.5초 뿐이었는데요. 그나마 공격권이 레이커스 쪽이라 다행이었지만 마지막 슈터에 대한 압박감을 감당할 만한 선수가 코비뿐인지라 집중 마크를 당할 게 뻔했으며 실제로도 공을 받자마자 두 명이 달라붙었고 이에 어쩔 수 없이 그는 불안정한 자세로 슛을 던졌습니다. 하지만 이때 포기하지 않고 두 번째 기회까지 노렸던 한 선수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론 아테스트였으며 끝까지 공에 집중하여 뒤에서 달려와 코비의 에어 볼을 잡아냈고 이를 즉각 다시 던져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기적의 버저비터로 승리한 레이커스는 모두가 일제히 아테스트에게 열광하였는데요. 그중 누구보다도 가장 기쁜 건 코비 브라이언트였으며 자신의 짐을 덜어준 것에 대해 연신 고맙다는 표현을 하였고 아테스트 역시 그에게 도움이 되었다는 사실에 무척 기뻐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6차전에서는 지난번 부진과 달리 필드골 62%의 팀 내 두 번째로 득점을 많이 기록하였고 덕분에 원정임에도 전세를 유리하게 가져갈 수 있었던 레이커스는 이를 끝까지 유지하여 마침내 피닉스를 완벽히 굴복시켰으며 이로써 드디어 그토록 고대하던 대망의 결승전에 도착하였습니다. 반대편 동부를 제패한 마지막 최종 상대는 보스턴 셀틱스였는데요. 여기는 거물급 선수를 무려 4명이나 보유하고 있었으며 참고로 그들은 2년 전 이 자리에서 레이커스를 박살내버렸었고 패배한 코비에게 아테스트가 샤워실에서 우승을 약속했던 시기도 바로 그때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결투는 무슨 일이 있어도 반드시 이겨야만 했으며 시작하자마자 육탄전부터 벌일 정도로 온몸에 독기가 잔뜩 서려 있었습니다. 1차전 때 아테스트는 코비 브라이언트 못지않게 존재감이 대단했는데요. 득점은 비록 15점뿐이었지만 양팀 선수들 사이에서 3점 성공률이 가장 높았고 거기다 수비까지 빈틈없이 해내 코트 위에서의 득실 마진도 1등에 올랐으며 이러한 알짜배기 활약에 힘입어 경기 내내 단 한 번도 리드를 빼앗기지 않은 레이커스는 13점 차의 승리로 쾌조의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그러나 거짓말 같게도 2차전에서는 아테스트의 공격이 거의 대역죄인 수준이었는데 슛을 10번 던져 9번을 실패하는 바람에 그 사이에 보스턴이 폭발적인 3점 공세로 점수를 앞서 나갔으며 간신히 남아 팀원들의 도움으로 따라잡기는 했으나 여전히 아테스트는 마지막까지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하였고 그 와중에 6반칙 퇴장마저 당하면서 결국 실책만 잔뜩 저지른 채로 패배의 원흉이 되었습니다.
게다가 이후 3차전에서도 활약도가 저조했으며 심지어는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까지 자신의 전담 마크 선수를 놓치는 그런 허술한 모습을 자주 보였고, 오죽하면 레이커스의 승리였음에도 그의 득실 마진이 양팀 선수들 중 가장 낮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경기는 접전 끝에 아쉽게도 패배를 당했는데, 이로 인해 시리즈 스코어가 동점이 되어 주도권이 달려있는 5차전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허나 그럼에도 아테스트는 공격에서 필드골 22%의 형편없는 성적을 냈고, 수비에서는 자신의 전담 마크 대상인 폴 피어스라는 선수가 자꾸만 아테스트를 다른 이에게 붙도록 유도하는 바람에 거기에 말려들어 대인방어 능력이 무용지물됐으며 결국에는 그에게 27점이나 허용하고 말았습니다. 또한 보스턴의 나머지 핵심 자원 3명도 각각 최소 12득점 이상을 올렸고, 그로 인해 38득점이나 넣은 코비의 고군분투에도 레이커스는 승리를 따내지 못했으며 기어코 2대3 벼랑 끝에 내몰렸습니다. 즉 한 번만 더 지면 그대로 우승을 내줘야 하는 비상사태였는데요. 그런데 오히려 탈락을 앞둔 레이커스가 6차전 때 보스턴을 22점 차로 박살내버렸으며 이 분위기 반전의 1등 공신은 뜻밖에도 론 아테스트였습니다. 그는 어느 때보다도 훨씬 더 집요하게 밀착 수비를 하였고, 이러한 찰거머리 같은 압박에 무척 당황한 폴 피어스는 초반부터 경기력 난조를 겪었으며 다급함에 순간 판단력이 흐려져 턴오버를 5개나 저질렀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주득점원을 성공적으로 저지함과 동시에 공격에서도 큰 힘이 되어주었는데요. 웬일로 슈팅 감각을 되찾아 50%의 3점 성공률로 중요한 순간때마다 득점을 꽂아 넣었으며, 그렇게 공수 모두에서 듬직한 활약을 펼친 결과 양팀 사이에서 가장 높은 득실 마진 기록과 함께 압승을 거두어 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7차전은 정말 선수뿐만 아니라 팬들까지 피를 말리는 난전이었으니 상대의 수비벽에 가로막혀 누구 하나 쉽게 슛을 넣지 못했고, 에이스 코비조차 필드골이 25%밖에 되지 않았으며 급기야 13점 차까지 밀리는 대위기를 겪게 되었습니다. 허나 전세가 이토록 불리함에도 아테스트는 단 한순간도 격분하거나 불안한 기색을 보이지 않았는데요. 냉철함을 유지하며 끝까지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였고 스틸을 5개나 해낼 정도로 집중력이 대단했으며 어떻게든 팀을 역전시키기 위해 리바운드에까지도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거기다 공격에서는 팀 내 두 번째로 높은 20득점을 올렸고, 이러한 전방위적인 헌신 덕분에 레이커스는 가까스로 리드를 잡을 수 있게 되었으며 해설위원들이 그를 향해 영웅이라 극찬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앞서고 있다 해도 점수차가 근소했기 때문에 도저히 안심할 수가 없었는데요. 그런데 경기 종료 1분 전 3점차까지 추격당한 아찔한 상황 속에서 아테스트가 눈앞에 수비수를 넘어 회심의 3점 슛으로 팀을 한 번 더 구원해냈습니다. 그 순간 경기장은 관중들의 환호성으로 요동쳤고 6점을 앞서가게 된 레이커스는 긴장을 풀지 않고 마지막까지 집중하였는데요. 비록 그럼에도 보스턴이 2점 차까지 쫓아오는 바람에 또다시 위기를 직면했지만 그래도 파울로 얻은 자유투를 침착하게 모두 성공시켜 리드를 지켜냈으며 끝내 이 정상결전의 최종 승자는 LA 레이커스가 되었습니다. 마침내 꿈에 그리던 우승 트로피를 차지한 론 아테스트. 이로써 정말로 코비와 팬들에게 내건 약속을 지켰으며 플레이오프 동안 겪었었던 부진에 대한 서러움을 완전히 씻어낸 그는 누구보다도 홀가분하게 이 기쁨을 만끽하였습니다. 그리고 인터뷰 자리에서는 자신의 심리상담사와 팀원의 도움으로 챔피언에 올랐다며 겸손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게다가 이와 더불어 뜻밖에도 과거 인디애나 시절 때의 동료들을 언급하였고 당시 우승을 염원한 그들에게 민폐를 끼쳤던 자신의 철없는 행동을 사과하였습니다. 다만 팀을 떠난 이후 단 한 번도 사적인 연락을 하지 않았기에 방송을 시청 중이었던 당사자들은 그저 당혹스럽기만 했으며 모두가 그의 사과를 진정으로 받아들이진 못했고 몇몇은 먼 훗날 은퇴 이후 아테스트에게 직접 연락을 받고 나서야 상처가 아물었습니다. 그래도 방송에서나마 잘못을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는 걸 보니 전보다 많이 성숙해졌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한편 놀랍게도 그는 포악한 이미지와 달리 진심으로 지역사회 기부에 꾸준히 참여해왔으며 심지어 피땀 흘려 얻은 자신의 우승 반지를 기금 마련을 위해 판매하겠다며 공개적으로 경매에 올렸습니다. 낙찰금은 67만 달러였고 이는 고스란히 정신과 치료센터로 보내졌으며 아테스트는 어릴 적 가정불화로 스트레스를 심하게 받아 정신질환을 앓아왔었기에 그러한 비슷한 처지의 아이들을 도와주고 싶어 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이지만 선행을 마음먹게 된 첫 계기는 한국인 사업가들과의 동업에서 비롯되었는데요. 1년 전 휴스턴 로켓츠를 떠난 시기에 지인 소개로 만나게 되었고, 그들은 방송을 포함하여 광고나 팬미팅 등의 여러가지 행사 스케줄을 관리하는 매니지먼트 회사를 운영 중이었으며 서로 마음이 잘 맞아 레이커스 입단 직후 바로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코트 위에서는 불량한 선수로 통하지만 대표는 대화를 나누다 그가 의외로 정이 많고 순수한 마음을 지닌 사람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그래서 주로 이미지 개선에 초점을 두어 기부와 자선활동에 참여하도록 이끌었으며 덕분에 아테스트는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에 보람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국인들과 같이 일하면서 그는 가치관에 여러모로 많은 변화가 생겼는데요. 무엇보다 자기중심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난 게 가장 눈에 띄었고, 공동체 의식과 사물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각을 지니게 됐으며, 또한 과거를 돌아보는 과정에서 관용에 대한 개념을 깨닫기도 하였습니다. 실제로 우승 직후 아테스트는 인디애나 시절 자신에게 콜라를 던졌던 관중 폭행 사건의 원인 제공자 존 그린에게 전화를 걸어 화해를 청했고, 직접 만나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기도 하였으며, 거기다 알코올 중독을 겪고 있는 그에게 치료에 대한 도움을 주기까지 했습니다. 아테스트는 11-12 시즌에도 계속 정신치료에 관한 선행을 이어갔는데요. 그러자 사회공헌을 높이 평가받아 NBA 주관 아래 매년 단 한 명에게만 주어지는 모범 시민상에 선정이 됐으며, 이로 인해 사회적 평판이 매우 좋아졌고, 게다가 평소 입담이 재밌기로 유명하다 보니 방송가들로부터 출연 제의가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아테스트는 메타 월드 피스라 개명을 하였는데, 아이들에게 세계 평화에 대한 영감을 주고 싶어 이름을 바꿨다고 하며, 나중에는 꿈과 희망을 심어주고자 하는 취지로 동화책을 내기도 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동물보호회까지 평화의 범주를 넓혀 이와 관련된 캠페인에도 참여를 하였고, 심지어 지구 반대편 낮은 인권으로 인해 학대를 당하고 있는 아프가니스탄의 여성들에게도 관심을 보였으며, 그녀들의 고통을 대중들에게 알리고자 음악을 냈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오직 농구선수 앞에서만큼은 전혀 눈꽃만큼도 평화와 자비가 없었는데요. 부상을 입힐 뻔한 위험한 반칙을 저지르는 건 기본이고, 상대가 조금이라도 심기를 건드리면 바로 주먹으로 위협을 가했으며, 그러다 한 번은 진짜로 경합 도중 턱을 때린 적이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로레슬링에서나 볼 법한 clothesline 기술을 걸기도 했었고, 더 심하게는 아예 팔꿈치로 머리를 가격하여 뇌진탕을 일으키기도 하였으며, 눈앞에 거슬리는 것들은 몇 명이든 가차없이 모조리 파괴해버렸습니다.
이처럼 농구를 난폭하게 하다 보니 바깥에서의 좋은 평판과는 정반대로 리그 내에서는 비호감 순위가 1위였는데요. 하물며 기량도 점점 날이 갈수록 퇴보 중이었고 덩달아 팀 성적마저 우승 이후로는 기껏해야 플레이오프 1라운드밖에 통과하지 못할 정도로 슬럼프에 깊이 빠졌습니다. 그로 인해 12-13 시즌이 끝난 시점에서 월드피스는 계약 기간이 1년 남았음에도 방출을 당했으며 그나마 즉시 뉴욕 닉스에게 영입 제의를 받긴 하였으나 부상으로 인한 장기 결장과 부진한 활약 때문에 1년도 채 뛰지 못하고 또 방출되었습니다. 이후에는 NBA 어느 팀으로부터도 연락을 받지 못했고 그러자 월드피스는 중국 리그로 떠났는데요. 이와 동시에 자신의 이름을 팬더들의 친구로 바꾸었으며 비록 리그는 지배하지 못했지만 팀 내 두 번째 에이스로서 나름의 훌륭한 활약을 펼쳤고 7개월간 중국에서 활동하고 난 뒤에는 유럽으로 건너가 이탈리아에서도 팬더 이름으로 5개월을 뛰었습니다. 그렇게 도합 1년 동안을 용병으로 지냈으며 미국으로 돌아오고 나서는 다시 NBA 문을 두드렸는데 때마침 LA 레이커스가 리빌딩을 시작하여 유망주들을 위한 멘토가 필요했고 이에 전문 수비수였던 그를 다시 불러들였습니다. 게다가 이름 또한 이전의 메타 월드피스로 돌아왔으며 레이커스에서 그는 2년 동안 벤치 자원으로 뛰었고 이와 더불어 대인방어를 비롯한 자신의 모든 수비 노하우를 어린 선수들에게 아낌없이 전수해 주었습니다. 37살에 16-17 시즌을 끝으로 17년간의 NBA 커리어를 마감한 월드피스는 곧이어 NBA 직속 하부리그인 G리그에서 코치로 활동했는데요. 1년 뒤에는 선수 신분으로 3대3 프로리그에 입성해 직접 경기를 뛰었으며 나이가 들고 몸이 비대해졌지만 그래도 성질머리와 스틸 실력은 여전히 전성기 시절 그대로 건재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정신과 치료와 아동 복지 사업에 대한 열의도 변함없이 대단했고 이에 따라 관련된 여러 기관으로부터 두터운 신임을 받았으며 현재도 그는 기부 활동을 적극적으로 행하고 있습니다. 한편 은퇴 이후의 수입은 과거 중국에서 자신이 만들었던 팬더 캐릭터를 활용한 굿즈 사업으로 벌어들이고 있는데요. 옷은 물론이고 모자와 농구화까지 포함해 수많은 제품들을 판매 중이며 이 외에도 그는 방송 출연과 홍보 등 여러 경제활동에 참여해왔고 그렇게 사업가이자 인플루언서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또한 레이커스의 우승을 이끈 주역들 중 한 명으로서 구단에게 극진히 예우를 받고 있는데, 비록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악동이었지만 누가 뭐래도 레이커스 팬들에게만큼은 기적의 구세주였고 정신질환으로 삶이 피폐한 사람들에게는 절망을 극복할 용기를 지니게 해줬으며, 아마 이와 같이 선과 악을 넘나드는 입체적 유형의 성격은 앞으로 그 누구도 메타 월드 피스를 능가하지 못할 것입니다.